어, 이거 한산농구야. 야, 한산농구 너무 좋다. 너무 싱싱하고 좋다.
이거 너무 따가운데 이걸 어떻게 먹어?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잡아 당기면 다 따라 나와. 장갑 두꺼운 거, 이거 끼고 고무장갑 또 껴야 돼. 여기다가. 이것만 껴갖고 안 돼. 따가워갖고. 가시가 많아서 줄줄이. 그거 이렇게 돌돌 말아갖고 가서 끓는 물에 살짝 데쳐가지고 햇빛 있는데 옥상에다 널어. 널어가지고, 어, 물 끓여 먹잖아. 대추 한 서너 개 넣고. 그러면 혈액순환에도 좋고 고혈압, 당뇨 다 좋은 거야. 무지하게 좋은 거야. 가시가 있는데. 응? 엄마 해다 놓은 거 있어. 이걸 끓여 먹어야지 이제. 올해는 안 할 거야. 작년에 해놓은 게 있어서. 여기 빠진다. 여기 되게 많이 넓게 뛰어야겠다. 나는. 빠지니까. 어? 양주에 있는 친구랑 이렇게 따갔는데도 금방 깻잎이 자랐네. 여보, 고추 좀 열렸어요? 어, 알타리 많이 났다. 그리고 지금 우리 여보 일주일 됐어요? 이주 됐어요? 아.
이게 알타리씨야?
응, 어, 달랑무. 막내딸이 좋아한다 그래서 달랑무 겨울에 좀 담아달라 해서 엄마가 태어나서 처음 심어본 거다.
근데 이렇게 막 심어도 돼?
어이, 이제 너무 막 붙어있는 거는 이제 솎아서 안 난 데다가 심어줘야 되지 않을까? 엄마가, 엄마도 농사를 처음 접은 거라, 이거 알타리를.
아무리 처음 접어도 너무 막 심으신 거 아닙니까?
아이고, 엄마 이렇게 아빠가 뿌리라 해서 이렇게 뿌렸어. 어, 처음 해봤으니까 이제 인터넷 찾아보고 이제 배우기도 해야지. 엄마 이제 고추 깎아?
그러셔야죠. 여기 온 목적은 고추인데 고추를 안 따시면 어떡합니까?
아유, 고추 따야. 고추가 많이 열렸다. 빨간 거.
아니 뭐 매주 이렇게 매일매일 막 한 며칠씩 고추가 이렇게 많이 늘려.
어, 어, 어.
올해는 근데 전부 풍년인 것 같아.
엄마 어제 그저께 왔다 갔는데 빨간 고추가 하나도 안 보이는 것 같던데. 야,
옥자씨, 고추가 나무가 돼가고 있어요.
어? 어. 나무 이제 찬바람 나서 아빠가 그러던데, 어, 이제 가을 되니까 이제 그래, 이제 없어진다고. 나무처럼 이제 색깔도 그렇고 낙엽도 좀 저기지네. 고추가 근데도 주렁주렁해 지금.
그러니까
벌레 먹은 것을 찾아볼 수가 없어.
옥자씨, 거미가 여기 거미줄을 쳤어요.
어. 어디?
응.
이거? 어머머머.
진짜 커.
어우, 왕이네, 왕. 어우, 여기 봐. 진짜 크다.
이제 살려둡시다.
살려주자고. 이거 빼야지. 죽게 빨리 어디로 가게. 고추에 여기에 막 거미줄로 또 쌓여버린 거 아니야?
응, 그래? 그럼 빨리 따주세요.
고추, 고추잎에 이거 안 따면 여기가 거미 집이 돼버릴 것 같아. 이거 따줘야지. 어.
왜, 왜 거미를 못 잡으시죠?
어쩔 수 없어. 거미야, 미안해. 아,
말씀해 보십시오. 왜 거미를 못 잡으시죠?
아, 일부러 안 잡은 거야.
아니, 무서우신가요?
그것까지는 못 죽이겠어. 마음이 약해서.
<laughs>
거미 집만 없애는 것도 거미한테 미안한데. 나는 오늘도 딸 거 없을 줄 알았어. 솔직히 말해서. 저 내가 아까 그랬지? 할 거 별로 없을 거라고.
이게 다 처음 농사를 시작하는 사람이 못 모르는 것이지요.
이게 그래서 쳐본가 봐. 노하우가 있는 사람들은, 노하우가 있는 분들은 아, 하, 하루 저녁이면 몇 개가 익었구나 그런 거 알 것 같아. 많이 해본 사람들은. 있어, 엄마는.
우리 잡초 제거하는 거 있잖아요.
어.
그 위잉하고 이렇게 돌리면 모터 요만해가지고 이제 잡초 이렇게 막 잘라내는 거, 그거 하나 사야겠어요, 내년에는.
어. 어. 아, 빙빙 돌리는 거
어, 왜냐면 이거, 이거 황산덩쿨 때문에 너무 아프네, 온몸이.
진짜 해야 돼.
응. 이제는, 내년엔 진짜 해야 돼.
진짜 살 거야, 이거. 어. 이제 엄마가 농사꾼 전문가로 할 건데. 그쪽에 다 따졌냐? 안 보이지? 빨간 거.
네.
근데 따면 딸수록 고추가 어, 크기가 적어지는 것 같아. 처음에 딴 거는 청양고추도 조금 크더라고.
음,
근데 따면 딸수록 고추 모양이 신기하게도 조그매.
음,
청양고추니까 조그마겠지만 유난히 적어.
음.
따면 딸수록. 엄마, 깻잎 몇 개 따다가 저기 뭐야 양념해서 좀 해서 먹을 거야. 연한 것만 조금 더 따갖고 가서.
몇 개만 따면 안 될 것 같은데, 옥자씨?
아, 여기 있는 거 다 따야지, 역시나. 이거 얼마 안 돼.
향이 장난 아니네.
이거는 따먹는 깻잎이야. 깻잎이 조금 더 크다라고 이렇게 넙죽하니 커.
큰 건 어떻게 하나요?
어? 똑같아. 똑같이 해먹는 거야. 고기에다가 상추에다가 싸 먹어도 되고 나서. 응? 여기다, 여기 고랑에 엄마가 몇 번 씨로 뿌렸는데 잡초인 줄 알고 그냥 다 그 이거 나머지 살아있는 거야, 이게 고랑에. 다 캐봐버려갖고 잡초인 줄 알고 아빠가 갱이로 다 캐버렸어.
<laughs> 머슴이 문제구만.
어. 그러니 얘네들의 수명이 길어. 세 번째 살아난 거야, 얘네들은. 세 번째 심은 거야, 이거. 너무 이쁘다. 귀여워. 여보 가면 안 돼요. 이거 담아갖고 가야 돼요. 이거는 보라색 빛이 난다. 익기 전에 그러는 건가 보다. 네가 가르쳐준 대로 따니까 잘 따진다.
아, 되게 많은데?
이제 근데 쬐꾸마지.
<laughs>
고추하고 똑같아. 두, 두 번, 세 번째 딸수록 이게 작아져.
아, 이걸로 피클을 만들어야겠어요, 옥자씨.
음, 없어요.
집에 남아있나요?
엄마, 저기, 저기에다 넣었어. 저기 고추, 고추 동그랑땡에다가.
아, 이거를 지금 이 정도만 딱 피클 담아보면 되겠다.
어. 핑클?
어, 피클. 이거, 이것만, 딱 이만큼만.
어.
이만큼이면 딱 조그만한 한 병 나오잖아. 우린 피클 많이 안 먹으니까.
어. 오, 많이 달렸네. 하나도 없이 다 따버렸는데, 저번에.
어. 아니요, 옥자씨.
어.
이게 고추 피클은 여기에 이렇게 가시가 심하게 달려있네.
어. 그래. 어, 가해. 진짜 신기하다.
어, 아팠어, 아팠어.
어, 네가, 네가 처음 보네. 엄마도 발견 못했었는데, 따면서. 장갑을 끼고 하니까. 근데 이렇게 많이 열려서 저번에 한 오십 개는 딴 것 같아, 그죠?
그 이 정도면은 딱 한 병 나오겠다. 한 병.
어. 이것만 따갖고 가자. 이것만 한번 한 끼 조금만 끓여 먹어.
응.
된장국에다 삶아먹어.
머슴은 뭐 하시는 건가?
<laughs> 한번 보여주려면 말아. 나는 보다 말아버렸네. 얼마나 땄어? 한번 봐봐. <laughs>